표현이란 건 뭐냐? 아, 쉽습니다. 시킵니다. 주어가 남에게 동작을 하도록 하는 것을 나타내는 문법 기능은 그랬어요. 그렇다면 당연히 요 문법 기능에서는 주어가 존재하는 거 당연하죠. 모든 문장에는 주어가 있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그 어떤 대상이 있을 수밖에 없고 서술어가 되는 그 동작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하게 되는 건 누가 하는 거야? 이 남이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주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남한테 요거를 시켜서 하도록 한다. 그렇죠? 시키는 것이에요. 시키는 것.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주어는 시키는 행위를 하고 남은 그 시킴을 받은 동작을 하게 되는 그런 표현을 우리가 사동표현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문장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철수가 주어죠. 철수가 책을 목적어 읽었다. 서술어. 아, 그렇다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요게 주체, 행위의 주체가 되고 요게 뭡니까? 목적어 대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읽었다가 뭐가 되는 거예요? 서술어, 행동이 되겠죠. 그런데 그 주체가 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주어가 직접 동작을 하는 것이다 해서 주어가 동작을 한다, 주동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주어가 직접 동작을 하지 않고 남을 시켜서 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그랬죠? 사동이라고 했습니다. 사동 문장으로 쓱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자, 보세요. 또 선생님께서 주어 나왔죠. 철수에게 대상, 남이 나왔습니다. 대상. 책을 목적어. 그 다음에 읽히셨다, 읽었다, 읽는다 동사가 나왔습니다. 서술어가 나왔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렇죠? 여기서 주어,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뭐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철수에게 부사어, 그렇죠? 부사어. 그 다음에 책을 뭐예요? 목적어, 그죠? 목적어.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서술어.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만히 보세요. 주어인 선생님이, 그죠? 철수라는 대상에게 읽는다는 동작을 시켰다. 즉, 선생님은 뭘 한 거예요? 시키는 것을 하고 철수는 뭘 합니까? 읽는 동작을 하게 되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사동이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동을 뒤집으면 주동이고 주동을 뒤집으면 사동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주동은 주체가 행동을 하는 것, 사동은 어떤 녀석이 대상이 있어서 그 행동을 하고 그것을 주체가 하도록 시킨 것, 요걸 바로 사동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문장을 가만히 보시면 이 부분 주동에서 주어였던 녀석은 이 사동의 문장에 가면 뭐가 됩니까? 부사어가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모든 사동과 주동의 관계가 이렇게 성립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 고등학교 문법에서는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렇죠? 주동에서의 주어인 녀석이 사동으로 가면 부사어가 된다. 뒤집으면 뭐예요? 사동에서의 부사어인 녀석이 주동으로 가면 뭐가 됩니까? 예, 주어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선생님께서 철수에게 책을 읽히셨다라는 문장을 주동으로 바꿔라 라는 문제를 서술형 주관식으로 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떻게 고치시면 돼요? 그렇죠? 철수는 책을 읽었다. 이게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선생님을 꼭 넣어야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에이, 선생님이 시켜서, 그렇죠? 철수는 책을 읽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무슨 말 알겠습니까? 자, 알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을 우리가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사동표현 뭔지 알겠죠? 사동표현에서 주의할 것은 주어가 있고 그 남이 있고 그 남이 동작을 하게 된다. 그 다음에 주어는 그 남에게 시킴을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요 남은 문장 성분이 뭐가 된다? 남은 문장 성분이 뭐가 된다? 대답해 보세요. 그렇죠. 부사어가 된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에 대부분 목적어를 갖게 됩니다. 요까지 기억을 해두시면 사동과 나중에 피동을 구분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됐죠? 그럼 좀 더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사동은 그럼 어떻게 실현이 되느냐? 계속 우리가 문법적인 어떤 기능을 공부할 때 실현이라는 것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파생적 사동, 파생적 사동, 그 다음에 통사적 사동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파생적이라는 건 뭐냐? 말 그대로 파생이니까 뭐라는 거야? 그렇죠. 접미사를 붙여서 뭔가 변화를 주는 거죠. 접미사는 어떤 접미사를 붙이느냐? 이리기 우구추. 외우기 간단합니다. 이리기 우구추. 뭔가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이리기 우구추. 연결이 잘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뭐 꼭 외우려고 애를 쓰지 않아도 몇 번만 해보면 암기가 될 거예요. 이리기 우구추, 이리기 우구추. 자, 이것이 바로 사동의 파생적 사동을 만드는 접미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사적 사동은 이렇게 접미사를 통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파생을 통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보조적 연결 어미인 개에다가 보조형은 하다를 붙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단순히 요 어미만을 가지고 만드는 것이 아니고 거의 다 뭐까지 보조 용언까지 들어가게 되는 통사적인 어떤 문법적인 구조를 만들어내는 그런 사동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파생적 사동보다 통사적 사동이 조금 복잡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예문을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봅시다. 선생님께서 주어 나왔죠. 철수에게 이 녀석이 대상이고 행동을 하는 녀석이겠죠. 그리고 선생님은 시켰겠죠. 무엇을 목적어가 있죠. 읽히셨다. 여기 뭐 있습니까? 이히리기 우구추 중에 히가 들어 있습니다. 자, 이 히라는 녀석이 바로 뭡니까? 그렇죠. 사동을 만들어내는 파생접사, 사동접미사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사동접사, 사동접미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동접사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그렇죠. 동사의 어간에다가 접미사만 딱 붙여서 만드는 거, 이런 것을 파생적 사동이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 볼까요?
선생님께서 주어, 그렇죠. 주어는 뭔가를 시키겠죠. 누구에게 대상이 있죠. 부사어라 그랬습니다. 철수에게 목적어 있죠. 책을 읽게 그리고 띄어서 하셨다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이거 뭐라 그랬어요? 보조용언 하다에다가 보조적 연결어미는 뭐라는 거예요? 본용언과 보조용언을 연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요거 이미 앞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지금쯤 여러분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듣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읽다라는 동사와 하다라는 동사 두 개의 동사가, 즉 두 개의 서술어가 있다는 거야. 그런데 실제적으로 이 목적어에 영향을 미치는 주된 동사는 뭐예요? 바로 뭐가 됩니까? 읽다라는 동사죠. 그렇죠. 요게 그래서 주된 동사다. 그래서 본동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다 이건 뭐예요? 보조동사. 그렇죠. 보조. 그러니까 본용언과 보조용언이 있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그 사이에다가 본용언과 보조용언을 연결시켜주는 보조적 연결어미 개를 집어넣어줍니다. 개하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선생님께서 철수에게 책을 읽히셨다 같은 경우에는 히라는 접미사, 사동 접미사를 통해서 사동을 만든 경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읽게 하셨다. 똑같은 문장입니다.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문장인 것 같은데요. 여기는 뭐예요? 개가 붙고 본용언과 보조용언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 녀석은 통사적 사동이 되고 이건 뭐예요? 파생적 사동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됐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원래 이 파생적 사동하고 통사적 사동 뒤에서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파생적 사동은 조금 제한적이라면 통사적 사동은 제한이 없고 마구마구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두 개의 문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파생적 사동과 그 다음에 통사적 사동을 구분할 수 있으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동사와 그 다음에 타동사, 그 다음에 형용사 모두 사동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스한 햇살이 얼음을 녹인다. 여기 뭐가 들어있어요? 이히리기 우구추 중에 이가 들어있죠. 선생님, 이가 아니고 인이 들었는데요. 이런 밥통 같은 음식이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니은은 여기서 뭐예요? 그렇죠. 현재형. 그렇지. 현재형 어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만약에 현재형을 쓰지 않는다면 뭐예요? 따스한 햇살이 얼음을 녹이다 라고 해서 이히리기 우구추 중에 이만 딱 보였겠지. 근데 뭐야? 현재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니은을 쓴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역할을 하는 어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주인이 당나귀에게 짐을 지웠다. 여기 뭐가 들어있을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히리기 우구추 중에 우가 들어있죠. 아유, 선생님, 왓이 들었잖아요. 아하, 그러시면 안 되죠. 여기 마찬가지 뭐가 들어있습니까? 어시 들어있었죠. 그렇죠? 설명을 해드린다면 지우었다예요. 그렇죠. 지우었다. 알겠습니까? 이게 이리기 우고추 접미사가 되겠고요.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과거 시제 선 어말 어미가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니까 하나하나 문법적인 공부들이 쌓이면 아주 쉽게 모든 것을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근데 이거 하나씩 한 부분 부분 떼먹고 부분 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하려고 하면 이해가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문법 공부라는 건 한꺼번에 한꺼번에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하시고 다시 한번 반복 학습하시고 또 반복 학습 한 3번 정도 하시면 쉽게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문장을 읽고 이해하고 쓰는데 전혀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맞춤법이라든가 내가 문장을 올바르게 구사한다라든가 이런 데 반드시 필요하고 많은 문제에서 문법 문제가 나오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쭉 연결해서 공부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께서 눈높이를 낮추신다. 독특한 녀석이 나왔군요. 그렇죠? 뭐가 나왔어요? 추가 나왔네요. 그렇죠. 낮추, 이리기 우구추 중에 추를 사용한 겁니다. 근데 낮다 형용사죠. 그렇죠. 지다 타동사, 무엇을 지다잖아요. 그렇죠. 녹다 자동사인데 목적어를 갖게 되죠. 그렇죠. 목적어를 가지면서 얼음을 녹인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와 그 다음에 우와 그 다음에 추, 이것들이 이히리기 우구추 사동 접미사이면서 각각 자동사의 경우, 타동사의 경우, 형용사의 경우 모두 무엇을 만들었다? 사동을 만들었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니까 얼음을 녹게 만든다. 그죠? 에이, 그렇죠? 짐을 지게 만든다. 눈높이를 낮게 만든다. 그래서 뭐뭐하게 뭐뭐한다. 에이, 그러니까 이거 보조적 연결어미 개하다를 넣어가지고 말을 만들어 보시면 사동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알겠습니까? 개하다. 개되다를 넣게 되면은 뭐 피동이 되고요. 그렇죠? 개하다를 넣어서 말이 되면 사동이 되고, 이것도 하나의 뭐 편법이랄까요? 팁이랄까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이해됐죠? 파생적 사동하고 통사적 사동의 차이점 이해하시고 이리기 우구추와 개하다 요걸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세요. 자, 주의할 점들이 나오게 되네요. 파생적 사동은 제한적이다 그랬어요. 파생적 사동은 제한적이어서 일부의 동사와 형용사에서는 나타나는데 이외의 것들은 나타나지 않고요. 통사적 사동은 아주 자유롭게 제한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예를 들면요. 오다라는 동사 같은 경우에는 파생적 사동을 만들 수가 없어요. 여기 보세요. 내가 그를, 자, 내가 주체, 그 다음에 그라는 인물이 뭐가 됩니까? 대상이 되고요.
오이었다가 안 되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그를 오게 하였다. 통사적 사동으로 사동을 만들어줘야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목적어가 없는데요. 여기는 목적어가 있지요. 자, 이걸 보세요. 선생님께서 그 학생에게 종이 인형을 만들이셨다 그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만들다. 자, 요 경우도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종이 인형을 만들게, 개하다의 통사적 합성은 되는데 만들이셨다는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이었다, 만들이셨다. 안 됩니다. 만들이다, 오이다. 자, 이런 만들다, 오다 같은 경우에 동사들에는 왜 사동이 쓰이지 않느냐? 굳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거예요. 우리 문장 자체, 우리 문법 자체, 우리 언어 자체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이것을 외우게 되는 건데 여러분들은 외울 필요가 없는 거죠. 왜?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지금 한 말이 맞는가 틀린가 얘기해 주세요 해놓고서 한 중학생쯤 교실에 들어가서 내가 그를 오이었다 라고 얘기하면 애들이 하하 하면서 웃습니다. 선생님 바보예요? 이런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마찬가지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종이 인형을 만들이셨다. 맞아요. 그러면 틀려요. 다 한다는 거예요. 모국어 화자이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거의 습관적으로 이게 틀렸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외울 필요가 없어요. 외국인이라면 이걸 외워야 되겠죠. 예, 골치 아프겠지. 자, 어쨌거나. 자, 오다, 만들다와 같은 동사에서는요. 보니까 뭐가 안 된다? 파생적 사동은 안 되고 통사적 사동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걸 여러분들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요걸 외울 필요는 없어요. 없고 뭐만 생각하시면 된다? 아, 파생적 사동은 제한적이고 통사적 사동은 자유롭구나 정도를 그냥 상식적으로 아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상식적으로 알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파생적 사동문과 통사적 사동문은 어떻다? 의미 해석이 서로 다르다. 자, 무슨 얘기입니까? 예를 들어서 어머니께서 딸에게 색동 옷을 입히셨다. 아, 이히리기 우구치 중에 히가 들어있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있어요? 그렇죠. 지난번에 한 거 볼까요? 시 플러스 어시죠. 그렇지. 히 플러스 시 플러스 엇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입다라는 동사 어간에다가. 그렇다면 뭐예요? 여기서 히는 이히리기 우구치의 사동 접미사가 되는 거고요. 시는 뭐가 됩니까? 그렇죠. 주체 존대 선 어말 어미. 그렇죠? 엇은 뭐가 됩니까? 그렇죠. 과거 시제 선 어말 어미. 다른 뭐예요? 종결 어미 이렇게 되는 거죠. 어말 어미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게 문법 기능이 하나하나 쌓이면서 이게 전부 다 이 서술부가 어떻게 형성되는지가 확연해지셔야 됩니다. 알겠지요? 자, 그런데 이러한 파생적 사동 같은 경우에는, 파생적 사동문 같은 경우에는 직접 사동과 간접 사동이 모두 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직접 사동은 뭐고 간접 사동은 뭐냐? 자, 잘 보세요. 딸에게 색동옷을 입히셨다 그랬는데 어머님이 직접 야, 옷 벗어. 에이 새끼 꼬질꼬질하네. 요거 입어 하고서 자, 팔, 손, 어이구 우리 애기 이뻐 이렇게 입히는 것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간접사동. 야, 오늘 저 새해 첫날이야. 색동옷 엄마가 사왔다. 빨리 입어. 그랬는데 아버지가 우리 딸 어딨니? 아, 제가 색동옷 입으라고 저 입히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입는다라는 이 동작을 딸이 직접 하게 되면 간접사동이죠. 내가 그냥 시키기만 한 거예요. 간접적으로 그 녀석이 하도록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어머니가 직접 손을 대서 입게 만들면 그게 바로 뭐예요? 직접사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파생적 사동문 같은 경우에는 직접사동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간접사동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바로 뭐예요? 중의적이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통사적 사동 같은 경우는 어떻다는 거예요? 통사적 사동 같은 경우에는 아니다는 얘기죠. 간접사동만 씁니다. 자, 어머니께서 딸에게 색동옷을 입게 하셨다. 자, 개하셨다 나왔죠? 이게 통사적 사동인 거 이제는 전부 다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통사적 사동을 사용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렇지요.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간접사동은 되는데 직접사동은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머니께서 딸에게 색동을 입게 하셨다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그 아이가 입게 했으니까 어머님이 직접 손을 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간접으로 행동이 일어나게 되니까 간접사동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요런 것이 수능에 나올까? 요런 것이 시험 문제에 나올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문이 있고요. 요 사동에 대한 어떤 설명을 대강 해주고 형태가 다른 것 그러면서 보기를 주면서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충분히 아마 여러분들이 보기를 통해서 그 순간에 알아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이고 그 시험 상황에서 이거 설명이 다 나와 있는다면 뭐하러 지금 선생님하고 제가 공부를 해야 되나요? 뭐요? 편하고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게 만들어 드리기 위한 겁니다. 알겠어요? 그리고